나 예전에 여기 가다가 길 잃어버렸거든.
어. 수자원 수송작전. 이게, 이게 등산로다. 이게 등산로다. 여기 맞지? 이게 등산로인가? 아니, 맞다. 여기다.
야, 미친 고속도로야! 고속도로야! 야, 씨, 여기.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여기 맞지? 여기 맞아. 이 카펫은 등산로 카펫임, 이거는. 이야, 역시 군산 전설. 우와.
우리 집 산 한가운데 있어갖고 이런 이렇게
역시. 아니, 뭐하냐,
아, 그걸 또 걸리고 앉아있냐, 진짜. 야, 내 평생 철조망에 걸리는 놈 처음 봤다. 뭐야, 이거. 몰라. 니 빨리 빼.
또 바지, 바지 또 찢었어. 천천히 떼라, 다친다.
그러니까. 몰라. 나 군산 살 때도 이런 거 본 적이 없는데.
바지 또 찢는다, 또. 아.
아.
아니, 그걸 저 앞, 똑,
아직 안 시켰어.
여기.
똑바로 좀 봐라, 니.
운동할 때 신는 바지로 결정됐다.
머리, 머리카락 걸린다, 임마.
안녕?
안녕이란 말, hello, hello.
어디 갔지? 어, 여기 사이.
알겠죠? 그렇다.
맞아, 봤어. 유튜브 보고 있는데.
아, 행복하잖아, 솔직히.
아, 근데 간지러워.
야, 줄, 길 존나 편해졌다.
야, 살았다, 이제.
찍고 있냐?
응.
총 네 장이죠. 네 장. 일곱 장.
야, 이거 먹으면 파산인데?
이건 못 먹는 거 아니가?
열둘. 안 돼, 이거 같은 같은 카드.
아, 이건 뭐, 이건 색, 이거 먹으면 파산인데?
나가고 싶어.
두 개가 틀렸어.
성욕, 성욕, 성욕.
두 개가 틀렸어.
성욕.
야, 야, 이 새끼야. 안경. 아이 미친놈아.
아.
안경 휘었잖아, 이 새끼야.
왜? 안경 휘었어? 니가, 니가 이리.
콧대.
아, 그건 좀 부러워.
거의 집 지키는 걸로도 많이 쓴디.
갑자기 막 세네 마리 날라가지고 우리 공격한 거 아니야?
개보, 개보다 더, 개보다 더 사납게 와.
주인한테 이른다.
생각보다. 이야. 아, 놓지 마, 놓지 마!